제십구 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시는 법의 율례를 이제 이르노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서 온전하여 흠이 없고 아직 멍에 매지 아니한 붉은 암송아지를 내게로 끌어오게 하고 너는 그것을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줄 것이요 그는 그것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서 자기 목전에서 잡게 할 것이며 제사장 엘르아살은 손가락에 그 피를 찍고 그 피를 회막 앞을 향하여 일곱 번 뿌리고 그 암소를 자기 목전에서 불사르게 하되 그 가죽과 고기와 피와 똥을 불사르게 하고 동시에 제사장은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 실을 가져다가 암송아지를 사르는 불 가운데에 던질 것이며 제사장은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 것이라. 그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송아지를 불사른 자도 자기의 옷을 물로 빨고 물로 그 몸을 씻을 것이라. 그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이에 정결한 자가 암송아지의 재를 거두어 진영 밖 정한 곳에 둘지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 회중을 위하여 간직하였다가 부정을 씻는 물을 위해 간직할지니 그것은 속죄제니라. 암송아지의 재를 거둔 자도 자기 옷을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그 중에 거류하는 외인에게 영원한 율례니라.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잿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려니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냥 부정하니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힘이라. 그가 이스라엘에서 끊어질 것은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에게 뿌리지 아니하므로 깨끗하게 되지 못하고 그 부정함이 그대로 있음이니라. 장막에서 사람이 죽을 때의 법은 이러하니 누구든지 그 장막에 들어가는 자와 그 장막에 있는 자가 이레 동안 부정할 것이며 뚜껑을 열어놓고 덮지 아니한 그릇은 모두 부정하리라. 누구든지 들에서 칼에 죽은 자나 시체나 사람의 뼈나 무덤을 만졌으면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 부정한 자를 위하여 죄를 깨끗하게 하려고 불사른 재를 가져다가 흐르는 물과 함께 그릇에 담고 정결한 자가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물을 찍어 장막과 그 모든 기구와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뿌리고 또 뼈나 죽임을 당한 자나 시체나 무덤을 만진 자에게 뿌리되 그 정결한 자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그 부정한 자에게 뿌려서 일곱째 날에 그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그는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저녁이면 정결하리라.
사람이 부정하고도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힘이니 그러므로 회중 가운데서 끊어질 것이니라. 그는 정결하게 하는 물로 뿌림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부정하니라. 이는 그들의 영구한 율례니라. 정결하게 하는 물을 뿌린 자는 자기 옷을 빨 것이며 정결하게 하는 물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부정한 자가 만진 것은 무엇이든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만지는 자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어, 민수기 십구 장 오늘 본문 초반부, 그러니까 일 절에서 십 절까지는 붉은 암송아지를 불태워서 그 재를 흐르는 물에 섞어서 정결하게 만드는 제물을 만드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반부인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그렇게 만들어진 정결하게 만드는 제물의 그 사용 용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정결하게 만드는 제물은 어떻게 만드는가 하면 흠이 없는, 그래서 어, 멍에를 한 번도 매지 아니한 그런 어린, 어린 송아지겠죠. 그것도 붉은색 암송아지를 불태웁니다. 다른 번제물들과 달리 가죽, 고기, 피까지, 그리고 그 배설물까지 전부 다 온전하게 통째로 불사릅니다. 그렇게 붉은 암송아지를 불사를 때에 거기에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 실을 가져다가 함께 불사릅니다. 암송아지도 붉은색 암송아지를 사용하고 백향목은 붉은색을 띤 나무였습니다. 그리고 홍색 실을 함께 불사르죠. 우슬초는 그 정결하게 하는 재료로 사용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붉은색을 사용했을까? 이것은 일종의 상징입니다. 기존의 번제물은 피를 빼고 제단에 뿌리고 그 고기나 혹은 이 내장 장기들 이런 것들을 불살랐는데, 이번에 이 붉은 암송아지는 전체를 다 불사릅니다. 붉은색, 피까지 불사르죠. 이것이 무엇을 상징하느냐 하면 어, 붉은색, 즉 피를 상징합니다. 죄를 없애고 깨끗하게 하는 속죄의 피를 어, 상징하는 것이죠.
그렇게 불태워서 만들어진 이 잿가루를 흐르는 물, 그러니까 시냇물이 되는 것입니다. 흐르는 물, 깨끗한 물과 섞어서 잿물을 만듭니다. 우리 고대 시대에 이렇게 만들어진 잿물을 정제시켜서 그 세탁하는 데에 사용하기도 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붉은 송아지를 태워서 만든 이 잿물은 영적인 세제라고 그렇게 비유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만들어진 이 정결하게 하는 잿물의 용도는 무엇일까요? 십일 절에 보시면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십이 절 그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잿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라고 하죠. 정결하게 하는 이 잿물의 사용 용도는 사람의 시체를 만져서 그 사람이 부정하게 되었을 때에 정결하게 하는 의식에 사용되는 용도였습니다. 율법에 의하면 사람의 시체를 만진 사람은 부정하게 되어서 속죄 제물을 바쳐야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사람이 한꺼번에 부정하게 되었을 때는 시간적으로 그리고 이 공간적으로도 그렇고 이 성소의 성막에서 그렇게 많은 사람이 한꺼번에 어, 번제 제, 속죄 제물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비용도 많이 들어갈 뿐만 아니라 시간적, 공간적으로 그 많은 사람이 한꺼번에 속죄 제물을 바치는 일은 불가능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이 한꺼번에 집단적으로 부정하게 되는 때는 언제일까요? 집단적으로 부정하게 되는 사태는 다름 아닌 전쟁이 벌어졌을 때입니다. 전쟁이 벌어지게 되면 적군의 시체든 아군의 시체든 시체를 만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있지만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가나안 족속들과 전쟁을 벌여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게 된 많은 사람들을 짧은 시간에 한꺼번에 정결하게 할 수 있도록 약식으로 그런 정결 예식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붉은 암송아지를 불태운 재와 물을 섞어 잿물을 만들어서 그 정결하게 하는 잿물로 집단적인 이 부정의 문제를 해결토록 해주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정결하게 하는 제물을 만드는 데 사용된 붉은 암소는 흠이 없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붉은 암소여야만 했습니다. 이 흠이 없고 멍에를 매지 아니했다라는 이 말은 어, 예수님을 상징하는 음, 이야기입니다. 신약에 와서 어, 예수님의 그 죄 없으신 예수님, 멍에를 매지 아니한 예수님, 흠 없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리고 정결하게 하는 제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대속의 피를 상징합니다. 구약시대에 정결하게 하는 제물을 뿌려서 집단적으로 정결하게 되었듯이 신약시대에는 온 천하 누구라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죠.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를 위한 피를 흘리셔서 우리를 정결하게 해주신 주님께 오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